Oh!
이하나, 아빠 못 찍었어. 다시. <laughs> 어, 못 찍어. <laughs> 또 못 찍었어. 다시. 오. 아.
I might have to plug my nose off the.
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네, 굉장히 좋고, 네, 그리고 더우면서, 그리고 여기, 아, 네, 여기 바다, 이 바닷물이 그렇게 차갑지가 않아요. 네, 그래서 좋네요. 또 온다, 또.
월화 유튜브 채널 미쿡아재John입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예, 여기 왔습니다. 요거 바로 예, 코스트코 saving 팔월 삼십일일부터 요 코스트코 이제 세일 하거든요. 아, 또 구월달에 무엇을 세일 하는지 또 봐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오늘 제가 올려드린 뉴스 보셨나요? 네, 여기에 보신다고 하면은 미국에서 한 아이를 기르기까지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그러니까 십칠 세까지 한 아이를 미국에서 기르는데 자그마치 삼십일만 달러나 들어간다고 합니다. 한 아이 기르는데 딸하고 아들 이렇게 딱 둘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육십일만 달러가 들어간다라는 그런 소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열심히 일을 해야 하려면은 열심히 또 유튜브 이렇게 또 열심히 올려야 하기 때문에 지금 또 요렇게 요 코스트코 요 편지가 왔길래 지금 또 열심히 영상을 찍어 보네요. 아, 그나저나 제 머리가 굉장히 짧지 않습니까? 요즘 들어가지고 제가 열심히 운동을 하려고, 아, 열심히, 아, 열심히 지금 운동하고 있거든요. 여기, 예, 이틀, 예, 이틀 했습니다. 이틀 했는데, 열심히 운동을 해가지고, 한, 매일같이 이렇게 운동을 한다고 하면은, 한, 제가 보기에는 한 세 달에서 네 달 뒤쯤에는 이십 파운드 정도, 한 이십 파운드에서 삼십 파운드 정도 뺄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살 좀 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고요. 제가 살이 많이 쪄가지고, 건강이 나빠지는 것을 제가 느낄 수가 있어가지고, 열심히 일을 해야 합니다. 열심히, 열심히 일을 해야, 예, 일이 아니지. <laughs> 열심히 운동을 해야 하고요. 그러면은 내일부터 시작을 하는 요 코스트코 세일 한번 Let's get it 해보자고요. 내일, 그러니까 이제 팔월 삼십일일부터 시작을 하는 코스트코 이제 saving, 아, 또 내일 또 시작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내일에는 무슨 세일을 하는지 보자고요. 당연히 내일에 저 코스트코 한번 갈 거고요. 예, 저희 집에 또 계란이랑 우유가 떨어졌어요. 네, 그래가지고 어제부터 저희 와이프가 코스트코에 가라고 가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지만 아시다시피 저는 요거 세일 할 때 같이 가려고 했었기 때문에, 아, 아니다, 난 내일 갈 거다 라고 그렇게 제 와이프한테 얘기를 해둔 상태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빨리 봐야 합니다. 무엇이 내일 세일 하는지 봐야지. 아이, 또 지나가면서 쇼핑을, 아이 쇼핑을 하면서 뭘 살지 이렇게 딱 찍어놔야지 가서 바로바로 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럼 보자고요. 네, 여기 이렇게 딱 본다고 하면은, 야, 이것도 생필품, 예, 피앤제이, 예, 프록터 앤 갬블에서 나오는 이 어마무시하게 많은 요런 생필품들을 또 세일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또 지금, 예, 이게 선풍기가, 선풍기 에어컨을 이렇게 켜놔가지고 에어컨 소리가 들어가겠네. 아, 잠깐만요.
으아! 아우, 팔 아파. 에어컨 소리를 이렇게 퇴치를 한 다음에 이렇게 또 본다고 하면은 이 프록터 앤 갬블에서 엄청나게 또 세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프록터 앤 갬블 여기 어마무시하게 많은 이런 생필품들 백 불어치를 산다고 하면은 이십오 달러 코스트코 샵 카드를 준다고 해요. 예, 여러분들 여기에 보시고 여러분들이 이제 사는, 예, 자주 사는 이런 생필품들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서 한 백 달러어치 이렇게 사셔가지고 이십오 달러, 예, 이 코스트코 샵 카드 받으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 딱 넘긴다고 하면은 여기도 전부 다 프록터 앤 갬블 이런 세일을 하는 또 제품들이거든요. 예, 그냥 백 불어치 사는 것 뿐만이 아니라 세일하는 제품들, 세일하는 프록터 앤 갬블 이 제품들 백 불어치 사면 이십오 불 또 세일을 해준다고 하니까 엄청난 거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프록터 앤 갬블 요런, 예, 여기 한 백 달러어치 이렇게 산 다음에 이십오 달러 코스트코 샵 카드 받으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네, 그러면서 다음 장으로 이렇게 또 넘긴다고 하면은 아, 여기까지 프록터 앤 갬블입니다. 네, 샤워하실 때 머리 감으실 때 판테인의, 예, 판테인 요런 이 샴푸 이 린스 또 많이 쓰지 않습니까? 요런 거. 그리고 여기 헤드 앤 숄더, 예, 요것도 비듬을 없애주는 그런 샴푸거든요. 요런 거 사셔가지고 또 쓰시면은 기똥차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는 또 여러 가지 종류의 이제 테크놀로지 제품들, 예, 컴퓨터 제품들이 이렇게 있는데, 예, 뭐, 예, 컴퓨터들이 <laughs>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저희 집에는 이런 거 패스 패스 하고요. 그리고 이런 시큐리티 카메라 이런 것들을 지금 이렇게 팔고 있는데 육백오십 달러면 굉장히 싼 거거든요. 네, 한 백오십 달러 off를 한다고 하는데, 그런데 이런 것들 설치를 하는 게 따로 돈이 듭니다. 요거 예, 이 와이어로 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설치가 좀 굉장히 귀찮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예전에 올려드린 그 와이즈 있지 않습니까? 그 와이즈 카메라 시큐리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게 훨씬 쌀 거예요. 그거 카메라 하나에 한 삼십오 달러밖에 하지 않거든요. 요거는 여덟 개 육백오십 불. 어, 이거, 예, 싼 거 같긴 한데 근데 installation이 비싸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으면서 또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러 가지 종류의 뭐 테레비 이렇게 또 세일하고 있고요. 여기는 뭐야? 큐엘이디 이거 삼성 테레비네요. 이런 삼성 테레비들 이렇게 또 세일을 하고 있고, 그리고 여기 구글 네스트 security cam 배터리, 배터리까지 다 해가지고 아, 이거 괜찮네. 그런데 하나에 백 불씩이라고 합니다. 백 불씩이면은 좀 비싸죠. 세 개에 삼백 불이니까 제가 말씀드린 그 웨이즈, 와이즈 그 카메라는 하나에 삼십오 달러거든요. 예, 그게 훨씬 더 싸다라는 거. 그러니까 시큐리티 카메라 필요하신 분들은 와이즈 그거 시큐리티 카메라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여기 상단에다가 링크를 하나 걸어 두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한번 리뷰를 한 거 말이죠. 네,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오가닉 프로틴을 또 팔고 있습니다. 요것도 운동을 한 다음에 아, 요것도 먹으면 또 기가 막히게 또 근육이 붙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 하실 때는 열심히 운동을 한 다음에 근육을 키워야지만 신진대사가 늘어나가지고 그 에너지를 훨씬 더 쓴다고 하거든요. 똑같은 행동을 하더라도. 예, 그렇기 때문에 근육량을 늘리기 위해서 열심히 운동을 한 다음에 이런 프로틴을 먹는다고 하면은 예, 근육 늘면서 또 다이어트 되는 거죠. 또 살 막 빡빡 빠지고. 예, 저도 열심히 운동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열심히 운동하시기를 부탁드리면서, 그러면서 또 여기 뒤를 본다고 하면은, 야, 요거, 어, 요거 또 다시 파네. 예, 코울러에서 나온 부엌에서 쓸 수 있는, 예, 저희는 이제 부엌에서 쓰거든요. 부엌에서 쓰는 쓰레기통이 있는데 이 쓰레기통이 기가 막힙니다. 엄청나게 강하고요. 진짜 튼튼해요. 예, 굉장히 튼튼하고, 그리고 이게 다 스댕이거든요. 스댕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 원래 가격이 한 팔십 달러인가 그런 것 같아요. 네, 코울러라고 아시죠? 예, 그 변기 제품들의 그 명품들, 이 화장실 제품들의 명품들을 많이 생산을 해내는 코흘러. 네, 이 명품이라고까지 얘기를 해야 되나? 뭐 어쨌든 간에, 예, 코울러는 괜찮은 메이커의 이런 예, 쓰레기통, 예, 지금 육십 달러 세일하고 있다. 제가 인플레이션 전에 이 세일할 때 오십 달러에 샀는데 인플레이션 때문에 십 달러 정도 오른 것 같아요. 세일하더라도. 네, 그래도 요거 굉장히 싼 거거든요. 이거 사면은 진짜 한 이십 년간 쓰레기통 안 바꿔도 될 것 같습니다. 요거 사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그리고 야, 요거 네, 워터픽 있지 않습니까? 이쑤시개 대신에 이걸 물로 쏴가지고 이빨 사이사이에 있는 그 모든 것들, 그 더러운 모든 것들을 다 빼주거든요. 요거 기가 막힙니다. 예, 오래 사시려고 하면은 건강하기 위해서는 이빨 관리를 잘 해야 하거든요. 그런데 이거 한번 사셔가지고 이빨 치아를 관리를 하신다고 하면은 치석도 거의 다 없어지고요. 요거 맨날 사용하면은, 네, 그렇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기가 막힌데, 야, 요거 원래 구십 달러인데 삼십 불 off 해가지고 육십 달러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게 두 개가 들어가요. 두 개. 두 개나 줍니다. 요거 기가 막히거든요. 여러분들 요거 하나 사셔가지고 워터픽 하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쑤시개 이렇게 쑤실 때도 이 너무나 깊이 박히면은 아, 이것도 굉장히 안 나오지 않습니까? 이 고기 먹은 뒤에 고기가 이제 한 덩어리가 이빨 사이에 이 아주 깊은 곳에 이렇게, 예, 이, 그, 꺼내야 되는데 막 이쑤시개로 해도 안 되고 막 치실로 해도 안 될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 워터픽 갖다 한다고 하면은 아주 그렇게 시원할 수가 없어요. 요거 워터픽 강추드리고요. 저희 집에도 하나 있고요. 너무나 좋고요. 네, 그러면서 그 다음 장을 넘긴다고 하면은, 아, 이제 또 겨울이 오지 않습니까? 가을 겨울이 오기 때문에 이렇게 또, 네, 옷을 또 갖다 팔고 있는데, 요런 thirty-two degrees men's vest라고 해가지고 요런 조끼 이렇게 또 팔고 있는데, 요런 거 조끼 또 겨울에 그리고 또 가을에 이런 거 조끼 입고 다니기 또 굉장히 괜찮거든요. 이런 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삼 달러 off 해가지고 십이 달러라고 합니다. 이야, 진짜 싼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예, 그러면서 옆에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또 피자 같은 거 구울 때 오븐에다 넣을 때 넣을 수 있는 요런, 네, 베이킹 쟁반 같은 거 오 불 또 세일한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여기 또 세제 같은 거 사 불 오십 또 세일한다고 합니다. 세제 같은 거 필요하신 분들 이렇게 세일할 때 네, 구매하시는 거 좋지 않을까 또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러면서 그 다음 장을 넘긴다고 하면은 야, 여기 <laughs> 이 변기가 있는데 모엔에서 나온 건데 electronic cleaning, 예, electronic cleaning toilet이라고 합니다. 변기인데 지가 알아서 청소를 한다고 해요. 기가 막힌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런데 굉장히 비싸네요. 천사백 불. 예, 요거는 좀 별, 별로, 예, 비추 비추 너무 비싸다. 예, 너무 비싸고요. 예, 그리고 그 밑을 본다고 하면은 여기에, 야, 이것도 발전기가 있는데 제가 이 발전기를 사지 않았었습니까? 예전에 이 발전기 좀 작은 거 샀거든요. 네, 소음이 굉장히 적은 이 발전기를 샀는데, 야, 이거 비추입니다. 비추. 제가 얼마 전에 그 캠핑에 다녀오지 않았습니까? 캠핑에 다녀오면서 이 발전기, 예, 요거랑 똑같은 메이커인데 이 작은 거 있어요. 네, 작은 거 가져가서 썼는데 한 시간 썼거든요. 한 시간 써가지고 집에 이제 가져와가지고 이제 garage에다가 잘 놔뒀는데, 아, garage에서 계속 해가지고 기름 냄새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디서 기름 냄새가 나는 거지? 이렇게 한 삼 일 동안 계속 찾아다녔거든요. 네, 찾아다니니까 이 발전기에서 안에서 호스가 녹아가지고 거기에서 기름이 계속 새는 거예요. 아, 그래서 너무나 짜증나가지고 바로 리턴을 해버렸고요. 아시죠? 네, 코스트코에서 산 물건은 자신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하면은 무조건 다 리턴을 해주거든요. 이런 컴퓨터 같은 거 빼고는. 네, 그렇기 때문에 리턴 그냥 바로 했고요. 저는 딱 한 시간밖에 사용을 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리턴을 하니까 바로 리턴 받아주더라고요. 네, 그러면서 야, 여기에 또 이 카인드 요거 맛있거든요. 요거. 네, 여러분들 이제 하이킹 같은 거 하실 때, 그리고 동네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실 때 간식 같은 거 가지고 가실 때 있잖아요. 요런 거 아주 좋습니다. 예, 이거는 거의 견과류, 뭐 알몬드 같은 거 이렇게 뭉쳐놓은 건데, 요거 다크 초콜릿이랑 해가지고 맛도 좋고 그리고 건강에도 굉장히 좋아요. 너트 바인데 거의 다 견과류거든요. 요거 하나 사셔가지고 뭐 하이킹 가실 때나 그럴 때 이거 가지고 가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 이거 굉장히 맛있고요. 네, 그리고 야, 여기 코리안 바베큐 돼지고기 jerky를 이렇게 또 팔고 있습니다. 삼 달러 오 퍼센트 한다고 하네요. 삼 불 삼십, 이렇게 삼 불 삼십 오 퍼센트 한다고 하는데 요것도 맛있거든요. 네, 요거 한번 사서 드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그리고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이 블루 다이아몬드, 요거 알몬드 요거 기똥차거든요. 네, 저도 자주 사서 먹는데 이 블루 다이아몬드 알몬드, 네, 블루 다이아몬드, 어, 블루 다이아몬드 맞구나. 네, 블루 다이아몬드 이 알몬드 한번 사서 드셔보시는 거 추천을 드립니다. 네, 요거 스모크하우스라고 해가지고 훈연을 해가지고, 예, 이 알몬드가 훈연이 된 것이거든요. 그래서 야, 불맛도 기똥차게 나고 엄청나게 맛있어요. 네, 요거 한번 사서 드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네, 그러면서 여기 이게 또 스키니 팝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팝콘인데 이것도 맛이 괜찮아요. 이것도 이 불 오십 세일한다고 하고, 그리고 이 팝콘이라고 해가지고, 예, 이 옥수수로 이제 팝콘 같이 한 건데 이렇게 또 칩같이 생겼거든요. 세모나게. 그렇다고 해서 나초 칩은 아니고 요거는 좀 퍼프 같이, 네, 팝콘 같은 건데 이렇게 세모나게 생긴 건데, 예, 요것도 맛있거든요. 삼 불 팔십 또 세일한다고 합니다. 요거 한번 사서 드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여기 아, 또 스타벅스 커피가 칠 달러나 off를 한다고 합니다. 예, 코스트코에서 파는 이 스타벅스 커피콩이 굉장히 크거든요. 요거 한번 산다고 하면은 한 일 년 동안 먹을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아, 그리고 요거, 야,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크레페예요. 네, 크레페 안에다가 누텔라가 발라진 건데 요거 누텔라, 아, 이 누텔라 크레페 무지하게 맛있는데 이게 이 불 오십 세일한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요거 하나 사셔가지고 아침마다 요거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요번, 예, 내일이죠. 내일 이제 세일을 하면서 내일 코스트코 쇼핑을 한다고 하면은 요거 당장 가서 예, 살 것이고요. 그러면서 여기를 본다고 하면은 이 마요네즈, 아, 여러분들 또 마요네즈가 또 샌드위치에 발라 먹으면 기똥차잖아요. 네, 마요네즈 여기 또 이 불 오십 세일한다고 하니까 이렇게 마요네즈 많이 쓰시는 분들은 요거 사시는 거 추천을 드리고요. 그러면서 여기, 예, 이거 또 바이, 예, 요 바이 Antioxidant Fusion Beverage가 있는데 요거 한번 사 먹어봤거든요. 예, 좀 비추입니다. 별로 맛없더라고요. 저는, 예, 저는 맛없고요. 아, 그러면서 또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제품인 씨제이에서 나온 비비고 불고기 만두, 와, 삼 불 오십 세일한다고 합니다. 요거 또 한 삼 불 오십 세일하면은 이거 한 구 불 정도 하거든요. 구 불 구십 정도. 예, 요거 또 굉장히 용량이 큽니다. 요거 만두 같은 거 사서 드시는 거 추천 추천 강추 드리고요. 그러면서 그 다음 장 본다고 하면은 그 다음 장은 그냥 영양제 같은 거 이렇게 또 세일하는 것을 볼 수가 있네요. 영양제는 뭐 저는 별로 살 게 없기 때문에, 아, 그러면서 저희 요거 <laughs> 내일부터 시작을 하는 코스트코에서 시작을 하는 요 세일들 다 봤네요. 아주 기가 막히네요. 내일 빨리 코스트코 달려가가지고 쇼핑 쇼핑을 한번 해보고 싶고요. 네, 여러분들 어떻게 잘 보셨나요? 아, 내일부터 여기 코스트코 이제 세일을 하거든요. 여러분들도 네, 코스트코에서 이제 또 장 보실 분들은 내일 당장 달려가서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이렇게 코스트코 세일할 때 세일 제품들만 잘 고른다고 하면은, 아, 이 자녀들 키울 때 고등학생까지 키우는데 삼십일만 달러씩 든다고 하니까 육십만 달러 들지 않습니까? 이렇게 아껴야 합니다. 코스트코 이렇게 세일할 때 가서 세일 제품들만 이렇게 사오시는 거 강추 강추 개강추 드리고요. 저는 내일 우유하고 계란이 떨어져가지고 코스트코 또 가야 되는데 이렇게 또 세일 제품들 이제 봤기 때문에 네, 제가 아까 전에 찍어 놓은 것들 가서 이제 살 것이고요. 어쨌든 오늘도 저랑 같이 이렇게 코스트코 세일 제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저는 내일 코스트코 가니까 아마도 내일 코스트코 영상 올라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To the beat. Move your fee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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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r feet.
Missing someone.
Missing someone.